안녕하세요. POP수학 이도훈입니다. 자, 집합 첫 시간인데요. 자, 오늘부터 집합을 천천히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에 대한 용어를 먼저 살펴보면요. 자, 집합이란 무엇이냐? 그 대상을 분명히 알 수 있는 모임을 우리가 집합이라고 하겠다. 그러니까 그 대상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분명한 그 집합의 대상을 구성하는 하나하나를 우리가 원소라고 하자. 집합은 대문자를 이용해서 우리가 주로 나타내고요. 원소는 소문자로 우리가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합에서 쓰는 표현 중에 원소가 집합에 속한다, 속하지 않는다, 그런 표현들이 있거든요. 속한다, 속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가지고서 어, A가 large A에 속하면 우리가 이렇게 어, 이 삼지창이라 그러는데 삼지창처럼 생긴 거를 어, 집합 쪽으로, 큰 쪽으로 벌려 놓으면 되고요. 만약에 A가 집합 A에 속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 이렇게 삼지창에다가 막대기를 하나 딱 그어갖고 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집합에 대한 예를 한번 볼게요. 자, 대상이 명확히 알 수 있는 것, 일 학년 삼 반, 뭐 공공고등학교 학생, 오보다 작은 자연수, 십보다 큰 자연수, 자, 이런 거는 그 대상을 명확하게 알 수 있어 갖고 집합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대상이 명확하지 않는 거, 예를 들어서 예쁜 꽃, 우리 반에서 키가 큰 학생, 맛있는 열매, 이런 모임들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집합이 될 수가 없다. 근데 이런 집합이 되지 않는 것, 뭐 우리 반에서 키가 큰 학생을 예로 든다라고 하면 어, 집합은 되지가 않지만 어떤 수식어에 의해서 그 명확성이나 객관성을 갖게 된다면 집합이 될 수 있어요. 우리 반에서 키가 제일 큰 학생의 모임이라고 하면 그 학생 한 명이지만 제일 키가 큰 학생이기 때문에 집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십 이하의 자연수 중 소수인 것, 소수의 집합 우리가 A라고 했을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는 기호, 속한다, 속하지 않는다를 넣는 거예요. 자, 십 이하의 자연수 중 소수는 이, 삼, 오, 칠 이 네 가지죠. 그러니까 삼은 A에 속하게 되고, 마이너스 오는 A에 속하지 않고, 칠은 A에 속하게 되고, 육은 A에 속하지 않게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연수 전체의 집합 n에 대해서 또 정수 전체 집합 z, 실수 전체 집합 r이라고 했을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는 속한다, 속하지 않는다를 넣으시오. 자, 삼은 R에 속하죠. 자, 마이, 마이너스 일 점 오는 Z 정수에 속하지가 않죠. 일 점 오 소수니까. 삼 점 사는 자연수에 속하지가 않죠. 마이너스 사는 자연수에 속하지가 않죠. 백일 점 구는 R 실수에 속하죠. 마이너스 삼은 정수 Z에 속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밑에 있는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 자, 집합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원소 나열법이라는 게 있어요. 원소 나열법은 뭐냐면 말 그대로 원소를 그냥 쭉 나열하는 거예요. 나열하되 중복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중복하지 않게끔 원소를 쭉 나열하는 것. 예를 들어서 육의 약수다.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 이렇게 써주면 우리가 원소 나열법이 되겠다. 조건제시법이라는 건요, 어떤 조건에 만족하는 원소들을 써주면 돼요. 그러니까 숫자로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어, 글자로 어떤 표현으로 그 공통된 성질을 얘기를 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육이라는 이 네 가지 원소가 있다라고 하면 일, 이, 삼, 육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한 가지 표현법, x는 육의 양의 약수다. 그러니까 육의 양의 약수가 일, 이, 삼, 육이니까. 그래서 일, 이, 삼, 육을 나열하는 것 대신 x bar x는 육의 양의 약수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조건 제시법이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벤 다이어그램인데요. 벤 다이어그램은 사각형이나 원 같은 걸 그려놓고 그 집합도 써주고 집합 안에 있는 원소들을 이렇게 나타내 주는 것. 그러니까 그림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벤 다이어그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서 조건 제시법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자, 조건 제시법을 우리가 이제 많이 쓰게 되는데, 이 조건 제시법이라는 것은 표현하는 형태가, 자, 집합이니까 일단은 중괄호를 해주고요. 자, x 바에 관해서. 근데 그 x가 어떤 x냐면 피엑스를 만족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읽기는 x bar라고 읽고 조건은 피엑스. 피엑스에 만족하는 그런 원소들을 x로 나타내는 것. 이것이 조건 제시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b는 이엑스. 자, b라는 집합은 이엑스로 표현되는 거예요. 근데 그 x가 뭐냐면 x가 육의 양의 약수. 그럼 육의 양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인데요.
그러면 B는 뭐냐? 이 X값인 일, 이, 삼, 육을 가지고 이엑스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 다 곱해야 돼요. 이, 사, 육, 십이. 그래서 B는 이, 사, 육, 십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에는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우리가 빨리 조건 제시법에 익숙해져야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 자, 집합 S는 이, 삼, 사. 집합 A는 X, Y. 자, A라는 집합이 X하고 Y의 좌표로 이루어졌다. 근데 이 X는 large S에 속하는 원소고 Y도 large S에 속하는 원소다. 즉, large S가 이, 삼, 사가 있으니까 이, 삼, 사가 X, Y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A는 이, 이에서 어디까지 있느냐? 사, 사까지. 이, 삼, 사를 가지고 X, Y 순서쌍을 만들라는 거죠. 자, B집합은 X 플러스 Y로 돼 있어요. 자, B라는 집합은 X하고 Y를 더한 값인데, 그럼 엑스, Y는 어디서 나왔느냐? 자, A에 속한 X, Y의 순서쌍을 가지고서 엑스, Y를 더해서 그 값을 B의 원소로 쓰라 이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B를 이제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야 되는데요. 자, A를 다시 구해보면 A는 이, 이에서 이, 삼, 이, 사, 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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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해서 사, 사까지. 자, 이게 A예요. 자, B는 A에 속한 엑스와이를 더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더하기 이는 사, 이 더하기 삼은 오. 그래서 쭉쭉쭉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사 더하기 사, 팔까지. 그죠? 중간에 막 중복된 것들은 우리가 써주지 않으니까, 어, 한 번만 쓰면 되니까. 그래서 B집합이라는 것은 사부터 팔까지 이렇게 쓰면 되겠다. 밑에 있는 삼 번 풀어보겠습니다. 집합 A가 엑스는 팔의 양의 약수다. 팔의 양의 약수니까 일, 이, 사, 팔. 네 가, 네 개가 있겠네요. 그죠? 자, B는 X, Y인데, 자, 이 X가 Y보다 커야 된다. 근데 X는 A에 속한 거고, Y도 A에 속한. 아, 엑스와이가 A에 속한 일, 이, 사, 팔인데, 단 일, 일부터 자, 팔, 팔까지가 나오겠는데, 단 조건이 뭐냐면 X가 Y보다 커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의 그 X, Y를 우리가 집합 B의 원소로 보겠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해서 집합 B를 구한, 구했다라고 하면 집합 B를 만족하는 순서쌍에 X 곱하기 Y를 또 해로 갖는 집합 C. 아, 또 C라는 집합은 B집합을 구한 다음에 B집합이 갖고 있는 그 x, y 순서상으로 되어 있는 원소들을 다시 곱하는 거예요. 곱해서 그 값을 C의 원소로 갖겠다라는 거죠. 그럼 먼저 우리가 A는 일, 이, 사, 팔 구했고요. 자, A의 원소는 일, 이, 사, 팔. B를 구해야 되는데 X가 Y보다 큰 것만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 사, 이, 사, 일, 팔, 사, 팔, 이, 팔, 일. 자, 그래서 B를 구했어요. 자, C를 구하기 위해서 엑스, Y를 곱하니까 이, 팔, 사, 삼십이, 십육, 팔. 자, 팔은 두 번 나왔죠? 한 번만 써주면 돼요. 그래서 이, 팔, 사, 십육, 삼십이. 그래서 C 원소의 개수는 다섯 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합의 종류를 한번 볼게요. 자, 집합의 종류는 원소의 개수가 정해져 있는, 즉 유한개인 유한집합과 원소의 개수가 무한개인 무한집합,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고요. 원소의 개수가 하나도 없는 것을 우리가 공집합이라고 봅니다. 자, 공집합은 동그라미에다 짝대기 그은 이거를 우리가 이제 파이라고 있는데, 파이 혹은 어, 중괄호, 집합 표시죠. 중괄호만 해놓고 가운데에다 아무것도 안 넣는 거예요. 이것들이 공집합을 나타내는 거고요. 중괄호에다가 파이를 넣게 되면 이건 공집합이 아니라 파이라는 어떤 기호, 기호를 원소로 갖는 그런 집합이다라는 거죠. 공집합이 아닙니다. 조심해야겠죠. 자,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나타내는 방법은 집합 표시 어, 가로에다 집합을 넣어주고요. 앞에다 n을 써주면 돼요. n. 그래서 N, A 하면 A 집합의 개수를 묻는 어, 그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집합의 개수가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요. 오늘 여기서 집합의 개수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n이 나와 있고 소괄호의 공집합, 아, 공집합의 개수는 원소의 개수. 그럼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없죠. 영. 그래서 영 맞고요. 자, n인데 소괄호 해놓고 중괄호 해놓고 파이가 됐어요. 자, 중괄호가 있으니까 이게 집합이에요. 하나의 집합인데 집합의 원소가 지금 파이라는 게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럼 파이라는 원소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n 집합 파이는 그냥 영이 아니라 일이 되는 거예요. 파이라는 원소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공집합이 아니고요. 삼 번 볼게요. 자, n하고 집합 일. 자, 원소가 한 개죠? 그럼 엔 일은 그냥 일이에요. 왜? 값이 아니라 n이라는 거는 원소의 개수니까. 엔 삼도 삼이 하나 있으니까 일이에요. 그래서 일은 일과 같죠? 그래서 이것도 틀리다.
사 번 일, 이, 삼을 집합으로 하는 원소의 개수는, 자, 원소가 세 개니까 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거는 일하고 이 두 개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가 두 개. 그래서 빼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어, 원소로 보고서 일, 이, 삼에서 일, 이를 뺐어. 그럼 삼만 남네. 어, 답은 삼이야. 이게 아니라 앞에 n이 있으면 원소의 개수를 묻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오 번을 보니까 A가 x by x는 삼보다 작은 자연수. 삼보다 작은 자연수는 일하고 이. 두 개밖에 없죠. 그래서 일하고 이니까 집합의 개수는 이. 자, 맞겠습니다. B, x by x는 두 자리의 십오의 배수. 십오의 배수면 십오, 삼십, 사십오, 육십, 칠십오, 구십, 백오는 세 자리니까 안 되죠? 자, 여섯 개죠? 다섯 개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예요. C는, 자, x by x는 일하고 십 사이의 소수. 일하고 십 사이의 소수는요, 이, 삼, 오, 칠. 아까 했죠? 네 개. 세 개니까 틀렸어요. 그래서 맞는 건 일 번과 오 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짤막한 퀴즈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철수가 안드로메다에 갔어요. 안드로메다에 갔더니 무한개의 방을 갖고 있는 아주 큰 호텔이 있었어요. 그 호텔에는 무한명의 손님이 투숙을 다 하고 있었는데, 자, 철수는 그 호텔에 꼭 묵어야 돼요. 자, 철수는 어떻게 하면 그 호텔에 묵을 수 있을까요? 자, 친구들하고 한번 어, 철수가 이 무한개의 방을 갖고 있는, 또 무한개의 방에 손님들이 무한명이 차 있는 그런 호텔인데, 과연 철수가 어떻게 하면은 투숙할 수 있을까? 한번 친구들과 얘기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철수 보고 맨 끝에 있는 방에 간다, 그거는 아니에요. 무한대이기 때문에 어, 무한대까지 갈 수가 없어요. 가다가 어, 철수 죽어요. 어, 그것이 아니라 철수가 그 호텔에 묵는 방법이 있어요. 한번 친구들하고 잘 상의해 보시기 바라겠어요. 자, 다음 페이지에 있는 부분 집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부분 집합. 우리가 조금 전에 집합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자, 집합 안에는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집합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족을 들면, 자, 우리 집이 있어요. 우리 집. 자, 우리 집이라는 집합 안에는 어, 아빠, 엄마, 뭐, 나, 동생. 자, 이렇게 네 명 있는데, 그러면 우리 집 안에는 또 어른들의 집합, 뭐 학생들의 집합, 뭐 남자의 집합, 뭐 여자의 집합, 뭐 직장을 다니는 사람의 집합, 직장을 안 다니는 사람의 집합, 자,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집합 안에 또 다른 집합이 또 있을 수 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집합 A의 모든 원소가 집합 B에 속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학생의 집합, 나하고 동생이 있는데 나하고 동생은 우리 집이라는 큰 집합 안에 속해 있죠. 그쵸? 이랬을 때 우리가 어, 집합 A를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다. 그러니까 A가 작은 거고 B가 큰 거예요. 그래서 X라는 원소가 A에 속해 있으면 그 X가 B에도 항상 속하게 된다. 그러니까 B가 더 큰 집합이다. B가 큰 집합이고 요 안에 A 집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A에 속한 X의 원소가, 자, 이 X는 A에 속해 있는데 A라는 집합이 B에 속해 있으니까 자동적으로 이 X는 B에도 속하게 된다. 그래서 이 작은 집합, 이 작은 집합을 큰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예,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A가 B에 포함된다. 자, 큰 쪽으로 벌어지면 돼요. 이 벌어진 쪽 집합이 크다라는 거예요. 혹은 B가 A에 A를 포함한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분 집합이란 게 있는데, 그럼 그 부분 집합의 성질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공집합이라는 것은 모든 집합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집합에는 공집합이 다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또 A라는 집합은 A라는 집합이 포함돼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 뒤에 가면 우리가 그 부분 집합 원소 개수 할 때 배울 수 있는데요. 그냥 모든 집합은 그냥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 A가 B에 포함되어 있고 B는 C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면 결국은 A가 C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B고 여기가 A예요. 근데 이 B가 또 C에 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작은 C, A라는 것은 결국은 이 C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어, 선생님 사는 동네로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수원에, 선생님 수원 살거든요. 자, 권선구. 자, 권선구가 있어요. 근데 이 권선구는 수원시에 속해 있어요. 수원시. 자, 수원시는 경기도 안에 있어요. 경기도. 자, 이런 것처럼 나는 권선구에 살고 있는데 권선구에 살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수원 시민이 되고 경기도 도민이 되고 뭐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이런 것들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A가 B에 포함됐을 때, 그러니까 A가 B의 부분 집합인데, 음, A하고 B하고 같지 않아요. 같지 않은 게 뭘까요? 음, 그러면 집합 A를 집합 B의 진부분 집합이다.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이거는 뒷페이지에 있는 어, 요 부분 집합을 한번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뒷페이지에 보니까 부분 집합을 일일이 나열을 해봤어요. 자, A의 집합이 일, 이, 삼이라고 했을 때, 그럼 A가 가질 수 있는 부분 집합은 뭐냐? 먼저 원소가 빵 개인 거, 영 개인 거, 공집합. 원소가 한 개인 거, 일, 이, 삼. 이게 하나씩 다 집합이 된다는 거예요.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경우 일, 이, 이, 삼, 일, 삼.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경우 일, 이, 삼. 그렇게 해서 A집합 일, 이, 삼이 갖는 부분 집합의 개수는 모두 여덟 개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A집합이고 이게 다 B집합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A집합이 있고 B집합이 A에 포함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 요 끝에 있는 거 일, 이, 삼. 자, 일, 이, 삼하고 A집합 일, 이, 삼. 그러니까 원래의 집합 일, 이, 삼과 부분 집합 일, 이, 삼이 똑같아요. 자, B하고 A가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덟 개만 보면 부분 집합인데 B하고 A하고 똑같은 거 얘를 빼고, 그러니까 일, 이, 삼 얘를 빼고 나머지 거 요 일곱 개 얘네들을 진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서 전체에서 원래의 집합과 똑같은 맨 마지막 하나만 빼면 진 부분 집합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앞부분으로 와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진부분 집합이 뭔지 다시 한번 봤고요. 자, 집합 A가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어, 있을 때 부분 집합의 개수는 결국은 이의 n제곱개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원소의 개수에다가 어, 이의 거듭제곱에다가 원소의 개수를 올려주면 돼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많이 나오는 숫자 이의 거듭제곱에 대해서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의 영제곱은 일이에요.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 자, 이의 일 제곱은 이, 이의 이 제곱은 사, 이의 삼 제곱은 팔, 이의 사 제곱은 십육, 이의 오 제곱은 삼십이.
이의 육 제곱은 육십사, 이의 칠 제곱은 백이십팔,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 이의 구 제곱은 오백십이, 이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 자, 우리가 아주 많이 쓰는 숫자인데요. 이런 숫자들은 여러분들이 외워놓으면 어, 공부할 때 도움이 많이 돼요. 연산 속도도 우리가 빨라질 수 있고. 자, 우리가 연산 속도라는 것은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문제를 빨리 풀어가지고 연산 속도가 빨라지는 것이 아니고요. 계산할 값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외우고 있으면 계산이 빨라져요. 그래서 이의 영 제곱부터 이의 십 제곱까지 아주 많이 나온 수니까 이거를 꼭 외워놓으시길 바라고요. 여기 이의 육 제곱을 보면 이의 육 제곱인데 육십사로 시작해요. 육, 육이 같죠? 그쵸? 자, 이육과 이육이 같고요. 이의 십 제곱도 보면 십, 십이 똑같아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예, 숫자를 잘 봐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문제는 다음 강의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